만 오천 원짜리 세 개씩 묶어서 다섯 세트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번, 이 번은요 매끈매끈 유약이에요. 광택 나는 매끈매끈한 유약이고, 여기 삼 번, 사 번, 오 번은 거품 유약으로 이렇게 느낌 있는 아이들 이렇게 생겼어요. 잡은 김에 사이즈 잽니다. 지름 보시면요 십사 센티미터, 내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예운분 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창화분으로 가장 많이 쓰시는 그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품 유약은 특히 유약 말림 정도 살짝 있을 수 있어요. 지장은 없는 부분이고요. 뭐 다른 쪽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왼쪽부터 일 번, 마지막이 오 번이에요. 요번 아이들은 개단가 만 이천 원짜리 네 개가 한 세트예요. 사만 팔천 원 세트입니다. 이쪽이 일 번이요. 사이즈는 다 똑같아서 하나만 잽니다. 전체 지름은 십일 점 오고요. 그리고 내경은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키 볼게요. 키는 팔 센티미터. 이 아이가 제일 작은 것 같은데 팔 센티미터 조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팔 센티미터 이상 보시면 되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롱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만 팔천 원짜리예요. 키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요. 십일 센티미터, 거의 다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요즘 남봉옥을 여기다가 식재하신 분들도 꽤 많던데 그래도 예쁘고요. 뭐 늘어지는 거 심으셔도, 초록이 심으셔도 예쁩니다. 만 팔천 원 세 개, 오만 사천 원 세트예요. 여기는 만 이천 원짜리고요. 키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조금 더 되고요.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살짝 더 나와요. 그리고 좀 안쪽으로 잴까요? 흙 담으실 수 있는 곳까지 팔 점 오 정도. 제일 위로 재면 뭐 더 넓게 나오지만 보통은 여기 위에까지 꽉 채우진 않잖아요. 그쵸? 요 정도 담는다 생각하고 팔 점 오 정도. 이렇게 이쁜 아이 두 개 두 개 느낌 있는 아이로 요러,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같은 느낌으로 네 개 갑니다. 지름이 더 좋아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키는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 바깥 지름까지는 십이 점 오, 내경 보시면 십 점 오 나옵니다. 아래로 흙을 담는다 하시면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탄탄하고 듬직하게 생긴 화분, 이 아이들 실증 없이 오래 쓸 수 있지요. 만 오천 원짜리 세 개, 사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 예쁜 사각분이에요. 만 오천 원짜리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바깥 지름은 팔 점 오, 내경은요 육 센티미터 정사각이에요. 이쪽으로 보셔도 육 센티미터, 요렇게 보셔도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흰색 만 오천 원짜리 세 개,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만 오천 원 세트. 사이즈 다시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요. 바깥지름 팔 점 오, 내경은 육 센티미터. 빨강, 하양, 그리고 여긴 진한 초록입니다. 개단가 이만 원이에요. 키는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지름은 십오 점 오가 살짝 넘어가고요. 요거 내경을 대략 안쪽에서 재도 십삼이 넘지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만 원짜리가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요. 원하시는 색깔 말씀해 주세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예요. 사이즈 차이가 약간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일자로 쭉 올린 게 아니라 골뱅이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고 어느 적정선에서 딱 잘랐기 때문에 그래도 뭐 비스슨합니다. 재볼게요. 키는 구 센티미터, 여기 코발트가 좀 커 보여서 십삼, 보라가 뭐 영 점 이 모자라요. 여기도 십삼, 거의 십삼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내경 제일 위쪽에서 그냥 잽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물구멍도 크고요. 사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 노을분 보여드립니다. 다섯 세트 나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요, 되게 비슷한 듯 하지만 똑같은 색깔이 하나도 없어요. 일부러 더 다르게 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두 가지 이상이다 하는 걸로 고르시면 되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고요. 이만 원짜리 노을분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지요. 이제 단종돼서 나오지 않습니다. 자, 키는요 십 센티미터고요. 내경 볼게요. 내경 십 점 오 센티미터. 수제분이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제가 외경으로 안 재고 내경으로 쟀습니다. 안으로 살짝 들어간 전 부분 이렇게 쌓인 노을 들어가 있고요. 아주 독특하고 예뻐요. 어디에도 없는 화분이지요. 이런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만 오천 원 세 개. 마음에 드시는 번호 골라주세요. 뽀사시 예뻐요. 이 아이는 무광이에요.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반짝거림은 없지만 은은한 매력이 있어요. 가격은 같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요. 키는 십 센티미터, 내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똑같죠? 여기도 색깔 잘 섞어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이런 기회는 없었습니다. <laughs> 두 개 한 세트만 보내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에요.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지름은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오, 네, 십일 센티미터가 다 넘어요. 십일 점 오까지도 됩니다. 내경은 구 점 삼 정도 됩니다. 멋있죠? 일 층에 있는 노랑은 거의 비슷한 색감의 아이들로 놨고요. 위에 색깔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두 개 한 세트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 갑니다. 여기도 두 개 한 세트 갑니다. 일 번부터 사 번이고요. 아래쪽 노랑이 조금 전 노랑이랑 또 느낌이 살짝 다르죠. 여기 삼만 육천 원 세트 무료 배송이에요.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 바깥지름 십일 점 오 정도, 내경은 구 점 오 정도요. 무광입니다. 삼만 육천 원 세트예요. 네, 이 아이들은 만 삼천오백 원짜리고요. 윗줄이 일, 이, 삼, 사 번이고요. 아랫줄이 오 번부터 팔 번이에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세 개 고르시면 사만 오백 원 무료 배송 드릴게요. 사이즈 보시면 풀분이랑 요 정도 느낌이에요. 키는 구 센티미터, 지름 십 점, 십 점 오, 대략은 십 점 오 내외네요. 내경은 팔 센티미터가 넉넉하게 나옵니다. 색감 일단 끝내주고요. 요 정도 사이즈 늘 필요하죠. 우리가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 까만색 보세요. 와, 아주 예쁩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세 개 골라서 사만 오백 원 무료 배송입니다. 여기도 윗줄은 일 번부터 사 번이고요. 아랫줄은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조금 전에 보신 건 유광이고요. 여기는 무광이에요. 무광으로 이렇게 매트한 느낌. 금액은 같아서 만 삼천오백 원, 세 개 사만 오백 원 무료 배송이고요. 지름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요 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여기는 보랏빛 살짝 도는 핑크, 뭐 요렇게 마음에 드시는 색깔 골라주세요. 여기는 선택할 수 있는 게 하나가 늘었네요. 아홉 가지 색깔 보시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아랫줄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보라가 구 번이에요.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세 개 고르시면 됩니다. 지름 보시면, 아, 제가 재보니깐요, 십 점 칠부터 십일 센티미터까지, 키는 팔 센티미터, 대략 팔 센티미터 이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경도 갈까요? 내경이 팔 센티미터 넘게 나오죠. 화려하고 멋있어요. 그리고 몸매는 단정하고요. 창 심어도 좋고요. 에케베리아 예쁜 아이들, 멀로 같은 아이들 심으셔도 예쁩니다. 사만 오백 원에 무료 배송이에요. 무광 타입 여기도 아홉 개입니다. 윗줄 일 번부터 사 번, 아랫줄 오 번부터 구 번이에요. 키는 팔 센티미터 넘게 나와요. 여기 지름은 십 점 칠, 크게 나오는 건 십일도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내경은 팔 점 삼 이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랑도 이렇게 느낌이 살짝씩 다르죠? 원하시는 거 세 개 고르시면 됩니다. 도엔도분 만 이천 원짜리 롱분 타입이죠. 키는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바깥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재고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좀 남보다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혹시 진짜 한 개, 두 개만 딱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주문하실 때 같이 하시면 괜찮고요. 두 개 주문하시면 배송비 있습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지름은요 십일 점 오 넘어가고요. 내경 조금 안쪽으로 재면 한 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요렇게 통통한 중품 아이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예쁘고요. 큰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사이즈 커졌어요. 십오 센티미터, 지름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요. 여기도 십이 점 오가 넘네요. 빨강이 좀 더 넓은가 봅니다. 대략 정사각 느낌인데요. 우리 빨강이가 가로가 조금 길게 나와서 사이즈가 그렇게 보이네요. 사만 원이고요. 여기도 택배비는 저희가 쏘겠습니다. 자, 울퉁불퉁 재밌게 생긴 몸매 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키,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코발트 조금 작아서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몸매 보시면 이렇게 반듯하지 않고 재밌게 생긴 게 특징이에요. 롱한 아이고요. 사이즈 좋지요. 사만 원 세트 무료 배송합니다. 또 가성비 끝판왕 나왔네요. 이 아이들 사각분인데 구천 원짜리죠. 다섯 개에 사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
키가 팔 센티미터요. 그리고 지름, 바깥 지름이 구 점 오, 구 점 오 거의 정사각 느낌이고요. 내경은 칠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는데 요 사각은요 자유롭게 생겼어요. 조금. 그러니까 각이 딱딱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손으로 만져서 만든 거라서 각진 사각은 맞는데 반듯한 사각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손으로 만든 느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은 거의 속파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 보시면 이렇게 안정감 있게 생겼고 물구멍 크게 뚫려 있어요. 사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 만 원짜리 원형분입니다. 요 아이 가벼워서 사용하시기 괜찮고요. 여리여리 약하신 분들 무겁지 않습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요. 지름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구 센티미터 조금 넘어갑니다. 아주 깔끔하죠? 하얀색에 푸른빛이 이렇게 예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사만 원 세트 무료 배송 가요. 방금 보신 아이랑 똑같은 아이가 여기 있죠. 같은 디자인이에요. 근데 여기는 색깔이 첨가됐죠. 노랑, 핑크, 그린 있고요. 블루 있고 빨강 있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 구 센티미터요. 키는요 구 센티미터요. 사이즈도 깔끔하고 이 노랑 유독 예쁘지요? 아주 깔끔하고 선명해 보여요. 네 개부터 주문해주세요. 네, 사이즈 좋은 아이들 예운분 중에서도 저는 가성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가 완전 좋아요. 타 화분 뭐 한 삼만 원짜리 사이즈는 되는 것 같아요. 키는 십 점 오 되고요. 지름은 십일 점 오가 넘습니다. 내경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뭐 연두빛으로 가지요. 이렇게 유약이 살짝 덜 묻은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보랏빛 있고 흰색 있고 이거는 뭐 청록빛에 가까운 그린이죠. 그리고 여기는 코발트 무료 배송이에요. 네, 요번에는 사각분이에요. 역시 만 이천 원짜리고요. 다른 아이들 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핑크 혼자 십 점 오네요. 여기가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네, 구 점 칠, 내경은 칠 점 오, 칠 점 오 됩니다. 이 아이가 만 이천 원 무료 배송 드릴게요. 만 이천 원짜리 중에 이 화분은 이제 볼 수 없는 화분이에요. 단종됐죠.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락분이에요. 입구도 자유롭게 생겼는데 사이즈가 좋아요. 그래서 창 심기 딱 좋고 이 높이도 안정감 있는 높이입니다. 대략 재보면 십삼 센티미터, 십이 점 칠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나와요. 그럼 십이 점 오 이상 보시면 되겠어요. 좀 더 긴 쪽도 있으니까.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 입구가 웨이브져 있기 때문에 어디로 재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고요. 여기 이렇게 대각선이 좀 더 긴 애도 있고요. 자유분방하게 생겼어요. 그게 또 이 화분의 매력이고요. 창 하나 외도 심어도 예쁘지만 군생들을 심어놔도 자연스럽고 멋지답니다. 락분입니다. 락분은 이렇게 약간 쩍벌에 다리가 안정감이 있고요. 또 입구는 프릴프릴 조금 자유롭게 생겼죠. 그래서 어떤 아이를 식재해도 분위기 있고 느낌 있습니다. 인기 많았던 락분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입니다. 키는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웨이브진 입구는 재는 위치에 따라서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지름 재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또 이쪽은 조금 짧을 수 있어요. 이러면 십육 센티미터 정도. 아주 자연스럽고요. 거품 유약으로 이렇게 꾸몄네요. 아주 안정감 있는 다리. 이만 사천 원 두 개, 사만 팔천 원 세트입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가 두 개 나왔습니다. 총 금액은 사만 팔천 원, 무료 배송. 앞에랑 똑같네요. 금액은 큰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십삼 가까이 나오고요. 어휴, 이 정도면 뭐 어지간한 아이 다 식재하죠. 아주 사이즈 좋아요. 뭐 풀분 누워서 들어갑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이 색깔은 또 말할 것도 없고요. 사만 팔천 원 무배입니다. 네, 귀여운 탑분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목대 가늘게 아래로 늘어진 아이들이나 아니면 길이 상관없이 얼굴 하나만 딱딱딱 올려놔도요. 또 느낌 있고 괜찮아요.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육 센티미터죠. 바깥지름이 육 센티미터예요. 내경 보시면 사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정도 정사각이에요. 귀엽죠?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사이즈니까 사이즈 가늠 잘 해보세요. 날씬한 아이들 식재하시기 좋은 화분이고요. 네, 색깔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이 색깔 막 고민하실까봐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세트로 구매하시면 간편하지요. 십일 센티미터에 바깥지름까지는 육 센티미터, 내경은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사각이고요. 요거는 약간 바이올렛빛, 빨간색, 하얀색이 거의 베이지 톤으로 보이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린이에요. 짙은 그린. 옆에는 핑크. 보라보라 예쁘지요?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어서 요 아이만 삼만 육천 원이에요. 총 금액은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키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내경으로 갑니다. 내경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요 십일 센티미터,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넘어요. 십일 점 오 정도. 그리고 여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이 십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동글동글 예쁘고요. 보라색도 또 시원하고 상큼한 느낌. 십일만 이천 원. 이게요, 자꾸 많이 빼드려 버릇하니까 전에는 뒤에 이천 원만 빼드려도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laughs> 많으셨고 어, 만 원도 빼드립니다 이러면 막, 아, 예술이었는데 말이죠. 요즘 진짜 저희가 지금 정리 중이라서 과감하게 뺍니다. 삼만 이천 원 할인된 금액 팔만 원에 모십니다. 유유공방분 네 가지 색깔입니다. 빨주노 하늘색, 주황색이 사이즈가 좋네요. 작은 듯 하니까 요걸로 잴까요? 키는 십 센티미터고요. 지름이 십일 점 오, 다 십일 점 오는 넘어요. 십일 점 칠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런 타입 아이들 만 육천 원짜리죠. 개단가 만 육천 원. 총 금액은 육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원에 갑니다. 어, 두 세트 나왔어요. 일 번, 이 번 색깔로 구분하시면 돼요. 파란색이 좋다, 핑크색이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 개 세트 육만 원이죠. 정상가 육만 원이에요. 오늘 사만 원에 갑니다. 바깥지름까지 십이 센티미터고요. 내경은 십 점 오 정도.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뭐 안에 이렇게 약간 크랙 있는 애도 보이네요. 하지만 반대편에 아무 이상 없고요. 이렇게 조금 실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건 하자도 아니고 이래서 세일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키를 보면요. 작은 키가 구 센티미터, 조금 큰 건 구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진짜 남는 거 없이 보여, 보내드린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일 번, 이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만 원 할인된 금액 사만 원에 갑니다. 일 번, 이 번 골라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서 십이 센티미터, 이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조금 넘었죠? 똑같습니다. 큼지막한 느낌 드는 칠천 원짜리 원형분이에요. 어, 이것도 사이즈가 조금 다양해서 원이 큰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고요. 항간에는 조금 큰 건 금액을 더 받았다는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저희는 똑같이 드렸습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지요? 재는 아이마다 약간씩 차이가 나요. 여기도 십일 점 오가 넘어가고요. 요 아이 보시면 어, 다 십일 점 오는 넘어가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이쪽으로 기운 느낌 그런 것도 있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칠천 원짜리인데 그래서 늘 인기 많았던 아이입니다. 칠천 원 할인해서 무료 배송 드립니다. 이번에는 빨간색 꽃들로 묶어봤습니다. 뭐 거의 디자인 비슷한 아이들도 있고요. 요런 애들은 거의 세트 느낌 나죠. 하지만 꽃 느낌이 또 이렇게 다르고 꽃갈 같은 느낌이지만 또 이게 반듯하게 동그라미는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손 느낌 나게 그대로 만들어진 아이. 그래서 사이즈도 조금 다양하고요. 여기 재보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는요 칠 점 오, 네, 칠 점 오에서 뭐 팔 센티미터 가까이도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예쁘죠? 정말 착한 금액입니다. 무료 배송에 삼만 오천 원이라니요. 이번에는 여섯 개 골고루 나왔습니다. 롱분도 들어있고요. 기본적인 중품 사이즈도 들어있고요. 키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 요 아이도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여기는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정도 컬러풀하게 골고루 섞여 있어요. 만 사천 원짜리들, 그리고 롱분은 이만 원짜리. 총 금액은 구만 육천 원이고요. 아, 요거 오만 구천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도 안 되는 금액 오만 구천 원에 갑니다. 요 아이들은 몸매 다르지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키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지름 구 점 오. 그쵸? 어떤 걸 제가 재도 십이 점 오에서 구가 나와요. 여기는요 십사 센티미터, 지름 십일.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조금 수형 늘어지는 아이 식재하시면 느낌 있습니다. 느낌 있게 아주 예쁘고요. 여기도 이렇게 요게 아마 단가가 천 원 더 비쌌던 것 같아요. 맞을 겁니다. 이 아이들 아주 무난하고요. 무겁지 않고요. 총금액 칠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 사만 팔천 원에 갈게요. 붉은색 좋아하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요. 키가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은요 십육 조금 안 되고요. 내경이 십사가 넘습니다. 여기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의 키, 그리고 내경으로 잴게요. 십일 점 오, 이쪽은 구 센티미터가 넉넉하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내경으로 갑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내경 십오 점 오 센티미터요. 그럼 바깥 지름이 한 십팔 센티미터는 되겠죠. 여기를 요렇게 안쪽으로 넣어준 스타일이라서 키는 십이 센티미터. 총 금액이 팔만 삼천 원이에요. 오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뭐. 자, 요번 아이는요. 빨강과 핑크는 같은 사이즈입니다. 키는요 구 센티미터, 바깥지름 십오 센티미터. 어, 바깥지름과 내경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내경도 불러드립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요. 그리고 여기는요 구 센티미터, 바깥지름 십삼, 내경은 십일. 이 아이도 또 혼자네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바깥지름은 십사요. 내경은 십일이 넘게 나오고요. 이 아이도 참 예쁘고요. 다 가고 이 혼자 남은 아이들 쓸쓸합니다. 이 아이도 예쁘고요. 총금액 칠만 육천 원이요. 삼만 천 원 할인합니다. 사만 오천 원에 모실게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요. 여기는 만 이천 원. 진짜 완벽한 세트죠. 색감도 예쁩니다. 키 작은 쪽으로 가서 잽니다. 구 센티미터요. 그리고 내경 보시면 십 점 삼 나오고요. 이쪽은 팔 점 삼 나오네요. 약간씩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여기도 내경은 십일 점 오, 이쪽이 뭐 제일 긴 쪽이 구 점 오니까 보통은 그냥 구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생겼죠? 예쁩니다. 요거 분갈이 해놓으면 더 이뻐요. 총금액 오만 사천 원 세트예요. 요거는 사만 원에 무료 배송드립니다. 가로가 긴 타입이라서 철화, 작은 철화 심으셔도 좋고 쌍두 아이들, 등 붙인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요. 쌩얼이랑 철화 있는 애들 심어도 예쁘고요. 군생도 어울립니다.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이쪽은 팔 센티미터 되고요. 요것도 하나 재면 거의 비슷해요. 십 점 오, 이쪽은 팔 점 오 비슷비슷하죠. 육만 원 세트네요. 사만 오천 원이면 어머 옳았구나 하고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원형분이고요. 지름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이 십일 점 오 나오네요. 네, 여기는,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위에서 봐도 여기 코사지 느낌처럼 딱 포인트 있어서 예쁘고요. 이 아이들도 뭐 당연히 창 심어놔도 예쁘고요. 통통한 멀로 심어놔도 예쁜 화분입니다. 육만 사천 원 세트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마음에 드는 색깔이 있으시면 먼저 조금 빠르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키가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십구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이렇게 보라나 노랑 이런 경우는 키가 또 조금 커요. 재지는 않을게요. 그냥 십구 점 오 이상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지름은 거의 다 똑같아요. 하나만 재겠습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십사 센티미터. 여기 내경 십사 나오지요? 거의 그냥 정사각을 둥글렸다 생각하시면 되는 스타일이고요. 사이즈 완전 커요. 보세요. 엄청 큽니다. 제 손 요 지름이 꽤 나오거든요. <laughs> 이렇게 큰 사이즈. 하나씩만 받으셔도 괜찮아요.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합니다.